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서 걸어서 소개하는 부산 꼴통 도롱통 통통 또로로롱 똥똥, 예, 부산 꼴통 할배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요, 임랑해수욕장입니다. 부산의 임랑해수욕장. 오늘 이 임랑해수욕장의 밤 풍경을 한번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임랑해수욕장에 와가지고 있습니다. 자, 밤 풍경 구경하도록 합시다. 출발. 자, 임랑해수욕장 바다입니다. 지금 오늘 여기 해변에 음악 가요제가 열렸고요. 지금 이제 마쳐가지고 시민들은 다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예, 파도 소리로 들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랑해수욕장 고즈넉하고 아주 촌스러운 전형적인 개발되지 않은 그런 바다입니다. 저녁 바다인데 지금 오늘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엿장수도 와 있고 어수선하네요. 이쪽은 해수욕장의 반대편에 있는 배 선박이 들어오는 그런 그 항구입니다. 조그만 항구인데 지금은 뭐 배들이 위로 올라와 있네요. 야, 낚시하시네. 자, 해수욕장 반대편에 있는 이쪽은 아주 조그만 모래 해변이 있는 곳인데, 여기는 제가 아까 낮에 와보니까 이쪽은 거의 다가 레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수상 요트, 보들입니까? 패들입니까? 와, 사람, 보드처럼 생긴 거, 예, 그런 거 타고 사람들이 여기서 많은 분들이 주로 그걸 많이 하더라고요. 서울에서도 많이들 오시고, 요 뒤로는 요 다 민박집입니다. 요 뒤로는 요 허름한 집들 요 다 민박집이고, 지금 여기는 아주 고즈넉하고 정말, 예, 정말 촌, 예, 정말 어촌 마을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바닷가가 되겠습니다. 파도 소리가 너무 좋고요. 연인들끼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뭐 원래 전철역에 내려도 도보로 뭐 한 10분만 걸어 오시면은 바로 요 임랑해수욕장이니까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그 흔들림 방지를 안 켜가지고 좀 많이 흔들립니다. 왜냐면은 그 흔들림 방지를 켜면은 이게 빛이 안 들어와요. 그래갖고 완전히 새까만 암흑이 됩니다. 예, 그런 단점이 지금 요 휴대폰이 하나 있어가지고 야간 할 때는 이제 이렇게 흔들림 방지를 못 켭니다. 빛이 없을 때는. 그러면은 아무래도 제가 걸으면서 지금 찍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니까 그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임랑해수욕장 심야 밤풍경, 야간에 밤바다의 모습을 제가 지금 이렇게 한번 찍어 봤는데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이렇게 임랑해수욕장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들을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앞에 등대가 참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네요. 저 안으로 뭐 걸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휴대폰 이거 저장 용량 오늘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요 공간이 없어갖고 제가 아까운 영상 몇 개 또 지웠습니다. 이거 마지막 요거 찍으려고 도저히 안 돼갖고 참 아까운 그 영상 두 개를 삭제하고 지금 마지막으로 찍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1분 정도밖에 분량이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즐거운 휴일 저녁밤 보내시고 또 내일 월요일날 활기차고 힘차게 또 한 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